추억의 오락실 이카리 쓰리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에스엔케이에서 만든 슈팅게임 이카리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전작과 달리 종스크롤 격투 액션 게임입니다. SNK게임 최초로 한글화가 되어 있는데 오타는 기본의 이모티콘으로 표기된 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스토리는 대통령의 어린 아들이 반정부 세력에 납치되고 그를 구하러 가는 용병의 활약상을 그린 내용입니다. 배경이나 게임 시스템을 보면 메탈기어나 람보이와 같이 상대 기지에 몰래 잠입하는 내용이 되어야 할 건데, 대놓고 개방된 장소에서 적 군인들과 맨손 격투를 펼칩니다. 전작처럼 팔각 스틱, 즉 루프레버를 사용하지만 한국에선 전작 이카리에 루프레버를 설치한 경우가 드물었고, 실제 루프레버가 유행한 것은 미드나이트 레지스탕스 때였습니다.